안녕하세요. 연프방정식입니다. 오늘은 짧은 리뷰입니다. 28기 출연자들의 MBTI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또 시간 되면 MBTI에 대해 이야기 나눠요. 각각의 출연자들이 16가지 MBTI 유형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도 이야기 나눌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재미삼아서 MBTI로 보는 궁합도 맞춰봤거든요. 근데 놀랄만한 결과도 있어요. 우리 이야기 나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어디서 에너지를 얻는가 나타내는 EI입니다. 남자 중에는 영수, 영호, 영철이 E, 영식, 광수, 경수가 I로 갔고요. 상철은 술자리에서도 많이 어울리고 해서 EI가 좀 애매했는데 그룹 활동을 즐긴다기보다는 좀 무난하게 일정을 소화하기를 선호하는 것 같아서 특별히 E라고 보지 않고 I를 줬고요. 여자분들은 사람이 많을수록 업되는 옥순, 현숙은 확실히 E일 것 같고요. 정숙은 좀 애매했는데 혼자 있는 시간을 그렇게 즐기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E를 줬습니다. 정보 인식 방법을 구분하는 S와 N입니다. 자석 아니고요. 영수는 사람이나 사물, 현상을 판단할 때 자신의 직관으로 그냥 판단해버리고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는 극 N 타입으로 봤고요. 상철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세부 사항보다는 좀 큰 그림 위주로 생각하는 모습이다. 그래서 N을 줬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현실적이고 꼼꼼하게 디테일을 챙기는 모습이라고 봤고요. 경수는 조금 헷갈리네요. 여자 중에는 영숙과 정희가 극 S에 가까웠고요. 정숙, 순자, 옥순은 자신의 직관적 판단에 의존하는 경향이 높아 보여서 N을 줬는데 솔직히 현숙은 잘 모르겠어요. 다만 영수에게 따질 때 항목 항목, 조목조목 예를 드는 걸로 봐서 S적인 기질이 있는 것으로 봤습니다. S를 줬습니다. 다음은 의사결정 방식 T와 F입니다. 러브라인을 대하는 자세와도 연관이 있다고 봤는데요. 자신을 객관화해서 자신이 설레는 이성이 누군지, 얼마나 조건이 잘 맞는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뭔지, 상대에게 바라는 게 뭔지가 어느 정도 머릿속에 그려지는 상태에서 아, 이 사람이 나한테 맞는구나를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러브라인을 개척해 나가는 타입.
T라고 봤고요. 그냥 어떤 의도된 러브라인 없이 그냥 좋은 감정이 들면 상대의 감정 정도에 따라서 그 감정을 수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나의 감정 상태만큼 즉각적으로 상대의 감정을 요구하기도 하는, 그때그때 감정에 충실했던 경우를 F라고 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충 맞는 것 같아요. 의외로 남녀 모두 T가 많았네요. 마지막으로는 생활 양식, 행동 유형에 해당하는 J와 P입니다. 데이트를 하게 되면 데이트를 신청하는 방식부터 시작해서 데이트 내내 무슨 일이 있을지, 무슨 말을 할지, 어떻게 데이트에서 돌아올지 머릿속에 좀 그려지고 그에 맞춰서 행동하려는 타입을 J로 봤고요. 누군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준비 단계까지 신경을 쓴다 이러면 J 되겠습니다. P의 경우는 미리 준비하면서 가능성을 줄여나가기보다는 좀 유연하게 대처하는 쪽을 선호하는, 그러니까 특별한 계획이 없어도 데이트 진행이 가능한 쪽 되겠습니다. 방송으로만 보면 저는 영철이 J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영철 본인이 방송에서 자신이 P라고 밝혔기 때문에 본인의 주장대로 P로 갔습니다. 자, 이제 각자 모두 유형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보면 웬만한 전문가가 아니고는 해독하기가 너무 어렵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간단한 해설과 함께 16가지 유형별로 해당되는 출연자들을 배치해 봤습니다. 생각보다 골고루 꽤나 다양하게 나뉘었어요. 신기합니다. 먼저 경수는 세상의 소금형, 열심히 일하는 당신에 해당되고요. 솔로나라에서도 처음에는 좀 뒤처지는가 싶었는데 열심히 열심히 따라왔어요. 영숙은 임금 뒤편의 권력형, 이건 중전마마를 얘기하나요? 암막 속에 있는 실권자 그런 건가요? 남자를 좀 컨트롤하려고 하는 성향일지도 모르겠네요. 상철은 과학자형, 비전을 제시한답니다. 비전은 잘 모르겠는데 나솔이를 제시했죠. 영철은 수완 좋은 활동가라고 합니다. 실제 솔로나라에서는 굉장히 바쁘게 움직였던 출연자였습니다. 현숙은 사교적인 유형이라고 되어 있네요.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우호적인 사람 되겠고요. 네, 술자리에서는 단연 분위기 리더였죠. 영수는 스파크형, 열정적으로 관계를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관계를 너무 많이 만들어서 좀 힘들었어요. 별 5개까지 갔었죠. 별이 5개. 정숙은 발명가형이랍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사람, 확실히 영수도 새로웠고 상철도 새롭고요. 나솔이는 가장 새롭고요. 영자와 정희는 둘 다 백과사전형, 뭔가 분위기가 좀 비슷하긴 했어요, 둘이. 이성적이고 차분하고 잘 적응하고 그랬죠. 영식과 광수는 성인군자형, 따뜻한 감성에 겸손하기까지. 뭔가 딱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순자는 아이디어뱅크형, 비평적 관점의 전략가라는데요. 확실히 좀 창의적인 장난을 많이 쳤죠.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이걸 천진난만한 장난이라고 보기 힘들었고요. 영호는 사업가형. 네, 사업하는 사람이 사업가형이니까 좋습니다. 실용적인 사람, 네, 수완이 아주 좋게 깔끔하게 옥순을 낚아채는 기술 탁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순은 언변 능숙형, 타인의 성장을 도모하고 협동하는 사람. 네, 어쩌면 열심히 이야기하고 다니면서 옥순이 교통정리를 해준 덕에 28기가 6커플이나 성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출연자분들이 이 리뷰를 보고 계시다면 혹시나 자신의 MBTI가 맞는지 틀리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잘못된 MBTI로 혼란을 드렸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만사 제쳐놓고 애프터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그냥 재미로 보자고 궁합 넣어봤습니다. MBTI 궁합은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는 다른 버전의 차트가 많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사실 믿기 어렵다는 거죠. 저는 가장 많이 검색되는 흔한 차트 하나 가져와서 우리 출연자들의 한번 맞춰봤고요. 최종 커플들 궁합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영수 정숙은 녹색, 좋은 관계로 발전 가능. 좋습니다. 그런데 형커 되지 못하고 별커 됐습니다. 두 번째, 영호 옥순은 빨간색, 헉, 최악의 궁합이네요. 어쩌죠? 가장 사이좋은 형커인 것 같은데요. 세 번째, 영철 영자는 노란색, 최악은 아니지만 좋지 않다라고 하고요. 이 커플도 청혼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뭔가요? 네 번째, 광수 정희 커플 역시 노란색, 최악은 아니지만 좋지 않다. 이거 다섯 번째, 상철 순자 녹색, 좋은 관계로 발전 가능. 그렇지만 역시 깨졌고요. 여섯 번째, 경수 영숙 역시 녹색입니다. 역시 깨졌습니다. 신기하게도 좋다고 나온 녹색 궁합 전부 별커가 됐고요. 나쁘다고 나오는 빨간색과 노란색 커플들만 현재까지 잘 만나고 있습니다. 결혼도 할 것 같고. 이렇다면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이 궁합표 자체가 틀렸거나 아니면 저의 MBTI 추측이 틀렸거나, 인정할 거 인정해요. 저는 저의 추측이 많이 틀렸을 거라고 보고요. 그런데 또 한 쌍의 현커 있잖아요. 우리 나솔이 엄마 아빠 궁합 한번 볼까요? 네, 짜잔. 파란색 천생연분 궁합이 나왔어요. 네, 천생연분 궁합이 왜 안 나오지 했는데 이렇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나오네요. 두 분은 이제 좀 안도하시고요. 재미삼아 본 궁합이지만 그래도 천생연분이라니까 기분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오늘은 재미삼아 짧게 MBTI 얘기 나눴고요. 다음에 또 시간 되면 이야기 나눠요. MBTI든 뭐든 이야기 꼭 나눠요. 저희는 진짜 29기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29기 1화 예고편부터 시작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28기 보신 여러분들의 많은 소감 그리고 MBTI에 대한 다른 시각, 다른 의견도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연프방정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